우리 어 예.
한국에 얼마나 되셨어요?
팔 년 차입니다.
십팔, 칠, 사?
사.
아.
재현이 있어야겠네요.
엄청 추운 겨울이었는데 이틀 동안 전기 다시 안 들어왔어.
그럼 어떻게 살아요?
춥게, 춥게.
한 일주일인가?
일주일?
발전기라는 거 아세요? 하루에 한 시간 정도 하고 그때 샤워하고 올전화라고 아세요?
몰라.
전기요금이 좀 싼 시간대가 있어요.
응, 맞아요.
어, 진짜?
어, 그래요?
스페인에서도 그래요. 그래서 세탁기 밤에만 하는 거예요. <laughs>
처음 들었어.
신재생 에너지 혹시 아세요?
아니요, 신재생?
Renewable energy.
아, right. Uh, renewable energies? 아, 어, 어.
풍경이나 태양광이나 막 그런 에너지들이.
스코틀랜드에서도 그 windmill, windmill 한국어로 뭐죠?
풍차.
풍차, 풍차.
한국에서 고객센터는 이십사 시간 전화를
한전 이십사 시간이라고요?
진짜 최고.
대박.
음.
스코틀랜드에서는 자동 이체로 할 수 있어서 한국보다는 더 편한 것 같아요.
있어요.
성공해. 아, 진짜 있어?
전화하면 돼요, 전화. 십 년. <laughs>
몰랐어, 진짜 몰랐어.
가면 캐시백 되는 거.
지원 사업이라고 해서.
Oh my god, 이름이 너무 길어. <laughs>
길어요, 길어요. <laughs>